아.
아, 그니까 저거 팩트라니까! 맨날 다급하게 야야야야 불러서 급하게 가면은 불 꺼. 어, 올 때까지.
계속 불러, 계속.
올 때 와서 통나무를 세 개만 들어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불 좀 꺼준대 뭐 그게 뭐 어려워?
그래, 그 정도 해줄 수 있.
그리고 경험상 이렇게 길게 얘기도 안 해요.
어, 몇 년 동안.
리모컨 좀, 불 좀.
물, 물.
<laughs>
리모컨, 리모컨.
일단은 너무 또 싸우면 조금 그러니까 일단 시작은 스무스하게 공감 토크 해볼 건데요.
아, 좋습니다.
음.
짤들을 이제 보면서 이제 느끼는 감정들 그냥 자유롭게 이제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어.
지 때문에 억울하게 <laughs> 혼났는데 얄밉게 쳐다볼 때,
어. 아니, 이거는. <laughs>
아유, 아,
아, 이게 진짜
아.
이거 억울합니다. 막내는 그냥 쳐다보는 건데.
그니까.
거짓말하지 마.
왜? 그냥 쳐다보는 건데 저게 얄밉게 쳐다본다고 할 수 있나요?
아니, 그리고 약간 쳐다보는 게 그래, 엄마 말이 맞아, 아빠 말이 맞아, 알아들어? 약간 이런 느낌에서 쳐다보는 거긴 합니다.
네.
그렇지, 그렇지.
와,
아니 웃상이라 그래요.
어.
웃상이라서.
이러니까 성악설을 믿는 거야 내가.
네.
그러니까로.
어릴 때부터 그냥 바로 입증.
아니 그리고 얄밉게 쳐다보는 건 그럴 수 있어.
이게
근데 항상 혼나는 이유가 막내 때문이라니까?
예. 아,
왜죠? 그게 왜죠?
막내를 건드려서겠죠.
왜요?
지들이 뭐 물건 쳐 엎어놓고 물 같은 거 쳐 쏟아놓고 그냥 울어. 그냥 울면 다 해결돼. 만사가 해결돼. 그럼 울면 그럼 엄마 아빠는 막 와.
마.
그럼 나한테 동생 좀 잘 보지. 나도 애긴데. 나도 방금 동생 좀 잘 보지.
맞아. 나도 아긴데.
동생이 이거 없을 때 뭐 했 너무 웃겨.
이게 뭔 소리지?
기승전 막내 탓을 한다니까, 일단?
맞아.
맞아요. 뭐 컴퓨터 고장나도 막 네가 만져서 그런 거다.
맞아.
어, 지갑이
맞아요.
응.
없어졌는데 그거 네가 가져간 거 아니냐.
근데 맞,
끝없는
네가 막
맞, 맞잖아.
의심을 하시잖아요. 끝없는 의심을.
막내가 마인크래프트 벽돌 어쩌고로 깔아가지고 컴퓨터 날라간 게 어떻게 제 잘못입니까?
그리고, 그리고 막내가 컴퓨터 하고 나면은 즐겨찾기에 십일 번가, 지마켓, 옥션 막 이런 거 생겨있음.
이게 왜
아니, 모를 수도 있지.
이게 무슨 소리야.
그러니까 잘못을 인정하면 되는데 그거를 엄마한테 꼰질러가지고 언니가 나 혼냈어 막 이러면은 맏이를 무조건 혼내. 언니가
그러니까 혼내지 말지.
왜 동생한테 그러냐?
돼가지고 왜 막 왜 어.
타일러 주지. 어.
타일린다고 말 들을 새끼들 같았으면 벽돌로 마인크래프트를 깔았겠냐?
그러니까.
삼촌이 알려주면 안 하지.
네?
자, 일단 짤부터 벌써 이게 얘기가 너무 또 과열되고 있어가지고 천년의 억울함이 있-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심호흡 살짝 해주시고 다음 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심어.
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왜
어.
내 동생.
안 해?
어, 그러게?
아무래도 우리 엄마가 나한테 준 쫄병이니까. <laughs>
어, 내 소속이지.
그리고 보통 이제 동생들이 태어나는 계기 중에 그런 게 많아.
아, 리얼?
나이 차이가 많이 난 애들은 엄마 나 동생 낳아줘 해서 나온 동생들이 꽤 있어요.
맞아. 맞아! 맞아! 나 동생 갖고 싶어.
아.
그러니까 내 동생이
이거는
내
맞는 거 아닌가?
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어, 솔직히 첫째 입장에서 동생을 뭐로 생각하냐면
크리스마스 선물.
네.
그냥 나의 다운그레이드 버전?
그니까
와! 다운그레이드는 조금.
그냥 이제 좀 왜냐 갈수록 노산이고 사실 그냥 나보다 좀 약간 다운그레이드 됐다?
아, 예?
예?
나보다 어리고 하니까 그 작고 나보다 이제 똘똘하지
맞아.
아, 아니 마인드가 좀
못하고 그런 느낌?
뭔 놈의
그
음.
징그럽게 우리 동생이야. 언럭키 내 복제품인 주제에.
아, 예? 무슨 소리예요,
<laughs> 너무
아, 근데 그건 모르죠.
그게?
어, 얼른 넘겨주세요 이거.
좋습니다.
예.
어?
아, 맏이들이 제일 많이 듣는 말, 엄마 없으면 너가 엄마.
아, 진짜.
근데 맞지. 왜냐면은 우리가 의존할 사람이 엄마
어.
맞지?
아빠 없으면.
야, 내가 왜 엄마야. 나 애도 한 번 안 가져봤는데 내가 왜 엄마냐고.
나도 자식이야.
아니, <laughs> 근데
어.
니 거라네.
실질적으로 엄마 아빠 안, 안 계실 때는 맏이분이 좀 이렇게 책임 챙겨주고 해야죠.
너네가 안 챙기면 어떡할 건데? 막내 뭐 죽게 내버려 둘 거야? 아, 맞아.
야.
막내
아니,
아.
사고치고 죽을게 그냥.
아.
야, 무슨 세렝게티에 나와 있어요?
진짜.
근데 궁금한 게 그럼 맏이분들 동생 뭐 음식 챙겨주거나 이런 거 하, 했죠?
어?
잘 챙겨주지 않나 보통? 그치?
나는 막 맨날 밥.
안 챙겨주면 죽는다는데 어떻게 챙겨줘야지.
그러니까 밥 해주고 국 끓여주고
그래 그래 이게 맞죠.
솔직히 얘기할게.
좀 하지.
맏이 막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얘기를 하는 엄마가 잘못한 거야. 왜냐면
어머 어머 어머.
갑자기?
어.
자, 넘어갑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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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넘어갑시다.
네, 자.
넘어갑시다. 막.
아, 그니까 저거 팩트라니까. 맨날 다급하게 야야야야 불러서 급하게 가면은 불 꺼. 물 떠와.
저 그 버팅이도 안 가잖아. 근데 계속 부르잖아.
어,
계속.
계속 불러
올
올
계속.
때까지.
한 번 불렀을 때 좀 오면 좋잖아.
때까지.
진짜
어려운 일도 아닌데.
그러니까.
급하다고.
계속.
와서 통나무를 세 개만 들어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불 좀 꺼준대 뭐 그게 뭐 어려워?
그래, 그 정도 해줄 수 있.
몇 년 동안 겪어보시라고요.
그치. 그리고 경험상 이렇게 길게 얘기도 안 해요.
몇 년 동안.
리모컨 좀, 불 좀.
물, 물.
<laughs>
리모컨, 리모컨.
심지어 리모컨은 우리가 뭐 보고 있는데도 리모컨 가져오라 그래.
컴퓨터랑 티비는 꼭 지들 거라니까?
음.
완전 공감돼요. 저 진짜 옛날에 한번 오빠 방 앞에서 오열한 적 있어요. 한 시간 동안.
왜?
같이 안 놀아줘가지고 친구 왔을 때.
아니 그 친구가
아,
나도.
귀여워.
친구가 왔는데 왜 놀아줘야 돼 내가 동생을?
아니 툼레이더를 하는데 너무 하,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.
귀여워.
홈레이더 인정. 우리 오빠도 했는데 그거.
어, 그 시대 딱 오빠들이 툼레이더 하는데 너무 보고 싶은데 보지도 못하게 하니까.
어. 맞아. 그래.
우리끼리 노는데 왜 껴들려고 하는 거야?
어. 원
왜 낄껴 하는 거야 대체?
아니, 그러니까 보기만 한다는데 뒤에서 보기만
깍두기, 깍두기.
맞아.
한다는데.
가만히 보기만 할 거 아니잖아. 막 뒤에서 이거는 뭐야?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아, 인정.
맞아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해볼래.
어, 나도 할래.
그 공간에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저에겐
안, 안.
맞아.
기쁨이라고요. 역.
무조건 하나를 얻으면은 두 개를 얻고 싶어하는 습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하면은
벌써 있어.
<laughs>
무조건 하고 싶어 한다니까?
수도 있잖아.
와, 근데 진짜 열받는 거 뭔지 알아?
인정.
우리가 이렇게 안
아니, 한 번.
응.
껴주잖아. 그럼 나중에 엄마가 와가지고, 야!
응.
동, 동, 동생 한번 시켜줘!
아니, 아니
그 뭐 어렵다고
진짜.
근데 더 나아가서 보통 그
그래.
아...
친구분이 챙겨줌.
음. 아, 맞아.
네?
토론을 본격적으로 해볼 거거든요.
아, 이제 본격적으로 토론이.
어, 어, 이, 어, 아.
이제 어, 예. 첫 번째 안건부터 대강 결론이라도 조금씩 내면서 넘어갈 건데 첫 번째 안건 일단 말씀드릴게요. 리모컨 컴퓨터 소유권 누구한테 있나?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뭐 당연히 맏이한테 있지 않나. 이거 도, 왜 토론거리지?
No.
아니죠.
아니죠.
<laughs>
<clears throat> 애초에 리모컨 컴퓨터 어디서 나온 겁니까?
부모님.
부모님한테서 나온 겁니다.
응.
저희가 롤을 할 때 욕 먹을 때 우리 거 내, 니네 거라고 합니까?
음.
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예요.
그렇죠.
먼저 여유 있고 상황 되는 사람이 가지는 게 맞다고요.
그치, 그치.
근데 저희가 먼저 그거를 가져갔는데 뺏어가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음. 그렇죠.
반박하겠습니다. 애초에 컴퓨터랑 티비 왜 드렸을까요?
음.
여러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, 머리털에 양수가 마르기도 전에 우리 공부하라고, 우리 티비 보라, 보라고 놔주신 겁니다.
<laughs>
예?
맞아요.
애초에 이 집에 컴퓨터랑 티비가 들어온 것 자체가 첫째 때문인데 왜
음.
맞아요.
소유권을 이게
음.
아.
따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.
맞네. 진짜 명문이네.
아니 본인도 양수 안 마르실 때 티비 있었어요.
그니까요. 티비.
이건 어떻게 반박하실 거죠?
하지만 컴퓨터는 없었죠.
컴퓨터는 우리
그리고
아니 컴퓨터도 있었는데요.
태어나고 나왔지?
저희 오빠는 애기 낳기 전부터 컴퓨터 있는데요.
아니요. 저희 집은 저희 집은 형편이 안 돼서 없었습니다.
어머.
<laughs> 잠깐만.
죄송합니다.
이렇게 나오시면 할 말
저희 집은
<laughs>
없습니다.
아니 그러면 양수 마르기 전에 있었던 다른 가전제품들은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?
빡세네.
다 내 거죠.
냉장고 이런 거
그러니까요.
다 내 거.
어떡하실 건데요?
그러니까.
전자레인지도 내 거고.
제가 먼저 발견했죠. 콜럼버스죠, 완전.
예?
<laughs> 가족도 단체 생활이죠.
와.
그쵸?
근데 저희가 연차가 훨씬 많이 쌓였죠, 아무래도.
<laughs> 연가.
훨씬 쌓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밑에 후임들은
모든 공동생활에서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, 규칙이.
어...
또 여기 막내들은
하지만 가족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? 우리가 뭐 직장도 아니고 가족인데 리모컨 컴퓨터쯤 나눠 쓸 수 있는 거 아닐까?
다르죠. 맞아요.
아니, 나눠 쓰는데 우리가 좀 더 쓴다고.
그러, 어, 가족이니까 봐주는 거죠,
아, 소유권은 우리한테 있는데
아하.
봐주는 거.
아니.
나도 주...
가 맞지 않나?
근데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희 또 그 막내 본능 나와서 좀 맞는 소리 같아요, 맏이분들.
아, 그니까 뭔가 아, 뭔가 맏이들이 저렇게 말하니까 또 뭔가 설득되어 가고 있어.
<laughs> 저 이제 또, 또 가스라이팅 당하는 중. 어, 또 설득이 됐어요.
어, 너무 좋네요. 지금 분위기 훈훈하고요.
음.
너무
<laughs>
막내
감사하고.
감사한 일이네요.
본능이 여기서 이렇게.
어떤 말이 더 억울한가? 언니니까 양보해야지.
아.
아니, 일찍 태어나.
<gasps> 일찍 태어나던가는 진짜 뭐 컨트롤을 할 수가 없는데.
그니까 언니니까 양보해야지는 양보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
네? <laughs>
그렇지.
있는데 일찍 태어나는 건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?
그렇.
죽으라는 거예요?
양보를 안 할 수가 없어. 양보 안 할 수가 없다니까? 양보 안 하면은 그냥 나쁜 자식 만들어버리는데 어떡해.
불가항력이야. <laughs>
아니 그리고 애초에 후자 같은 경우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냥 뭐래 개소리하네 하고 넘기겠지만 전자는 저희가 실제로 양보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억울한 거는 전자가 맞죠.
<laughs> 아하. 저는 좀 차, good cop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
여기 계신 맏이분들은 양보를 하신 정말 착한 맏이분들 아니실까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, 진짜로.
양보 많이 했죠.
감동이야.
그렇죠.
맞아요.
그러니까요. 우리 맏이분들 화이팅이에요. 그럼 이 안건은 저희가 가져갈게요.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그래.
양보 좀 해주세요.
네, 감사하겠습니다.
생각해보니까 좀 억울할 것 같기도 해.
네.
하긴 뱃속으로 뭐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.
음.
그러니까. 왜 그런 말을 했을까, 나는.
마지막 질문을 한번 풀어주세요.
네.
다시 태어나도 장녀 혹은 막내로 태어나고 싶다. 오, 엑스.
아하.
음.
솔직하게 답변해주면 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하나, 둘, 셋!
뭐야! 막내는 다 오눌렀네.
오.
아.
맞네, 이게. 저 같은 경우에는 첫째로 좀 너무 책임감 있고 좀 그런 것들을 많이 겪어와가지고 압박도 많이 받았고 해서 막내로 태어나서 좀 꿀 빨고 싶다.
음.
<laughs>
저희 집 막내는 또 늦둥이라 가지고 진짜 레알 꿀이거든요.
늦둥이는
음.
음.
꿀이지.
레알꿀.
어, 진짜 기강도 안 잡히고 그냥 오냐오냐 살아가지고 그냥 날 때부터 스마트폰 받으면서 산 애들이라 가지고 막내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.
업어 키우죠, 업어 키워. 와우. 오늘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주제이지만 한, 한 번 말하고 싶었던 게 맏이는 부모님의 약간 한탄?
네.
그런 것까지 감내해야 되는 부분 포인트가
네.
<laughs>
있어요. 오늘 한 번도 말하진 않았지만 그런
맞아요.
어허.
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 하나도 없이 약간 띵가띵가 이런 느낌으로 막내로
음.
맞아.
살아보고 싶다, 저도.
저는 캬 씨가 말했던 첫째에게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들의 고충이나 이런 거를 다음 생에 태어나도 저는 제가 다 해결해주고 싶어요. 엄마 아빠의 그런 거를.
와,
와.
어, 이러면 카양
뭐야.
이러면
씨가
레전드인 게 컨텐츠 내내 엄마 욕하다가 마지막에 <laughs>
그러니까 내내 불효, 불효하다가 마지막에
웃기려고 한 얘기고 동생들도 사실 말을 되게 잘 들어요. 저 여자들처럼 안 저래가지고.
아, 세, 아니 세탁 지리네 저 사람.
예?
레전드네.
엄마 아빠 동생들아 정말 사랑해.
번복
역겨워.
계열받아.
아, 그니까.
어이가 없네.
번복왕.
저는 우정잉 씨가 꿀 빤다고 했던 그 늦둥이 막내가 저거든요.
아.
저는 진짜 솔직히 제가 말하면 진짜 꿀을 빨긴 했어요.
<laughs>
왜?
알고
이봐,
왜?
있구나.
이봐.
다음 생에도 꿀 빨고 싶습니다, 저는.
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이렇게 노발대발했지만 오빠들이랑 한 번도 <laughs> 싸워본 적도 없고
이거 뭐야
그렇다.
다
오빠들이
이거?
세탁.
오빠들이 항상 지켜주고 뭐 해주고 다 해줘서 저는 진짜 어렸을 때 갖고 싶은
어머나. 잠깐만.
배신감 느껴.
것도 저도 다 갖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했어요.
우리 뭐가 돼?
맞아.
심지어 제가 예체능을 했다는 것도 오빠들이 너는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
아니, 아니.
오빠들은 힘든 거 할게 라고 해서 사실 전 오빠들이 너무 좋아가지고
맞아, 맞아.
어!
<laughs> 그래서 사실 섭외 받았을 때 아 이거 어떡하지? 잘 못할 수도 있을 텐데.
어머나.
<laughs> 그래서 막내가 너무 좋습니다.
이럴 수가.
전 막내의 호사를 다 누리고 살았어요.
근데 진짜 엔딩이 가족 차이네요.
네.
<laughs> 저도 마찬가지로 막내로서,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딸이 또 오빠보다는 좀 사랑을 제가 좀 듬뿍 받지
응.
음.
않았나.
그리고 사실 막내로서 말하는데 맏이들한테 고마워요.
네.
맏이들 좋아해.
뭐야?
나는 막내 싫어.
아는데 말 안 하는 거예요.
나는 막내 싫어.
나도 싫어. 나 이 현실이 싫어.
나는 막내 싫어.
우리는 고맙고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, 막내 여러분?
맞아.
그쵸, 엄청
좀
응.
고맙죠.
같이 놀 좋으니까 자꾸 쫄쫄 따라다니고 그랬지.
난 언니가 좋아. 오빠가 좋아.
나도.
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이 사랑 줄 줄도 안 해요. <laughs> 그렇게 됐습니다. 알고 보니까 태양 씨랑 저 빼고는 커플이었고요.
다 떡풀이었던 거야. 우리 둘만 유에프씨였던 거냐고.
네네네. 저희들만 열 올렸었고요. 그러면 다 같이 또 사랑해 하면서 훈훈하게 마무리
음.
너무 좋습니다.
하도록 합시다. 네, 사랑해.
맏이 사랑해.
사랑해, 마지들.
맏이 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.
내 동생으로 태어나줘서 고마워.